이번 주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이요, 영킴 하원 의원을 백십구 차 의회에서 미국과 중국 공산당 간의 전략적 경쟁에 관한 하원 선정위원회, Select Committee라고 하는데요. 선정 특별위원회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선정위원회에서 활동하는 위원으로 임명을 한다. 오늘 이 같은 내용을 영킴 의원실에서 보도자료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초당적 위원회는 줄여서 이야기할 때는 대중국위원회라고 짧게 줄여서 이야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중국 공산당이 제기하는 경제와 국가 안보에 대한 위협을 평가하고 더 강력한 미국의 미래를 보장하기 위한 계획을 제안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합니다. 위원장은 존 물리나 미시건주의 연방하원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 의원의 임명은 다른 위원들에 비해서는 다소 늦게 이루어진 겁니다. 위원회 웹사이트를 저희가 가봤더니 처음에 임명이 됐던 위원들, 공화당 측의 열 명, 민주당 측의 열 명 의원들의 이름과 사진이 있는데 영킴 의원은 지금 빠져 있었습니다. 나중에 추가가 된 것이죠. 김 의원은 임명이 발표된 오늘 위원회 엑스 계정에다가 자신의 이러한 성명을 올려놨습니다. 이 성명 내용을 보면은요, 시진핑은 세계 최고의 경제, 군사, 기술 초강대국이 되겠다는 목표를 분명히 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자유와 가치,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삶이 위태로워지고 있다. 중국 때문에요. 중국과 미국 간의 전략적 경쟁은 그 어떤 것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대중국위원회에서 봉사하고 중국 공산당의 증가하는 침략과 경제적 강압에 대응하고 중국 공산당 권위주의 아래 억압받는 자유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고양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아메리칸 드림을 보호하기 위해 초당적인 노력을 계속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성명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가에서는 김 의원의 대중국위원회 합류를 환영하는 그러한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특별히 정부 효율부 계정, 인공지능 계정이긴 합니다만 이 닷지에이아이라는 계정이 있는데요. 이 계정에서 엑스에다가 글을 올려놓기를 이런 글을 올려놓습니다. 이 성명서에 댓글을 달았는데 김 의원이 핵심을 짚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의 중국 공산당이 군사적 침략과 감시 기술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미국 자본을 무기화하고 있다. 이게 무슨 <laughs> 얘기냐면은요, 중국이 미국을 상대로 벌어들인 돈을 가지고 오히려 미국을 침략하는 그러한 데 돈을 쓰고 있다. 미국에서 번 돈을 가지고 미국을 망가뜨리는 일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이제 다찌 계정은 이런 말도 합니다. A 주식법, 지금 상원에 올라와 있는 사천오백팔십육 번 법안인데 이 A 주식법을 통해서 중국 공산당의 자금 지원을 중단하면 월가가 상하이 선전거래소를 통해 피엘에이, 그러니까 뭐 인민해방군이겠죠. 이 피엘에이에 수십억 달러를 유입하는 것이 폭로된다. 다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중국 공산당의 재정 생명선을 지금 당장 끊어라. 리더십은 공모가 아닌 책임을 요구한다. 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리더십은 공모가 아닌 책임을 요구한다. 중국 공산당하고 야합할 생각하지 말고 그들한테 책임을 물어라. 그리고 그들한테 대한 돈줄 끊어버려라. 이게 지금 다찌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하필이면은 김 의원이 이런 그 본인이 대중국위원회의 위원으로 활동하게 됐다라는 것을 알리면서 본인의 입장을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다찌가 이런 댓글을 달았다. 예사롭지 않은 거죠. 물리나 위원장은 영킴 의원은 증가하는 중국 공산당의 위협에 맞서기 위한 우리의 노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국가 및 경제 안보 과제이며 김 의원의 경험과 리더십은 우리가 백십팔 차 의회에서 시작한 초당적 노력을 강화하는 데 매우 귀중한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환영하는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은 미국의 강력한 미래를 보장하고 중국 공산당의 영향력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 의회는 백십구 차 의회에서도 대중국위원회의 중요하고 초당적인 활동을 계속해야 할 의무가 있다. 외교위원회의 리더이자 인도태평양 문제에 대한 전문가인 영킴 의원은 위원회에 귀중한 도움이 될 것이며 그녀를 위원으로 임명하게 돼 큰 영광이다. 이제 이런 성명을 내놨습니다. 자, 이제, 어, 대중강경파 이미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킴 의원은 의정활동하는 기간 내내 초당적인 법안을 만드는데 집중해왔던 인물. 무슨 얘기냐면 끊임없이 민주당 의원들과 계속해서 대화하고 타협하는 쪽에 이제 무게를 주어왔던 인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대중국 압박하는 그러한 역할을 어느 정도 해낼 수 있을지 저희가 지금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그런데 영킴 의원 입장에서는 지금 지역구 지도가 바뀌면서 보수적인 성향의 유권자들이 좀 더 많아, 예전보다는 좀 더 많아져 있는 지역구로 갔고, 그리고 사실 트럼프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상당한 마가 정치인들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나 마가 정치인들과 본인이 좀 더 가까워져야 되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야 되는 입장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중국을 압박하는 싸움에서 앞장을 잘 서줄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이 결국은 음, 한국에 대한, 어, 미국의 대응책 조치 뭐 이런 것에도 영향을 안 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도 함께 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은 궁극적으로는, 어, 중국이 그 배후에 있다라는 부분을 굉장히 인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도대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뭘 믿고 저렇게 설치고 있는가? 따지고 보면은 두 나라가 나오는 거죠. 북한과 중국. 북한과 중국. 북한은 유엔 제재 혹은 미국에서 만들어 놓은 대북 제재 이거 가지고 이 더불어민주당 국, 어, 사람들 갖다가 압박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것 같습니다. 미국 쪽에서는. 근데 중국에 대해서는 어떤 방법으로 이 더불어민주당과 중국과의 인연고리에 어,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건 이제 미국 정, 정치권에서 계속 고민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인 것이죠. 그러한 고민에 영킴 의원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지켜보겠다. 제가 알기로는 케이에이씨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한미위원회라는 한미연합회 혹은 한미위원회 이런 미국 전국에 있는 프로페셔널들, 젊은이들, 미국 전국의 젊은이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차세대 한인들의 모임입니다. 각 도시마다 있습니다. 한인 젊은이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한인으로서의 유대성을 가지고 으쌰으쌰하는. 근데 이게 한인이라는 그 minority, 그 소수계 인종들이 모이는 그런 모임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민주당 쪽하고 조금 더 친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본의 아니게. 정치적으로는 중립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식적으로는 케이에이씨라는 조직 자체는 우리는 정치적으로 중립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공일 씨 쓰리 단체이기 때문에 정치적 중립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재는 개편, 뭐 팔은 안으로 굽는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 이민사회에 좀 더 친화적인 내러티브를 가지고 접근하는 그런 민주당 쪽하고 조금 더 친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아마 그 영킴 의원의 남편분 되시는 분이 이 케이에이씨라는 조직을 처음 만든 분 중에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러한 그 얘기를 듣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영킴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보좌관 생활을 이십 년 했죠. 굉장히 오랜 시간 연방하원의원의 보좌관 생활을 했고, 그 보좌관 생활을 하면서 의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고, 그러니까 이제 공화당 의원의 보좌관이었다 보니까 공화당 쪽의 라인에 대, 라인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양쪽 다 다리를 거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남편 덕분에 민주당 쪽하고는 친화할 수 있고, 또 본인의 커리어 덕분에 공화당 쪽하고 친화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영킴 의원이 계속 어떤 한 당에 쏠리는 그러한 정책 입안보다는 양당이 합의를 해내는 그런 정책 입안 쪽, 초당적인 정책을 만들고 법을 만드는 쪽에 남들보다는 좀 더 유리하게 뛰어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었던 것으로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결국은 그 결과적으로는 좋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그래서 연방의회 내에서는 영, 영킴 의원에 대한 그 리더십이나 능력에 대해서 상당히 인정을 좀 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트럼프, 친트럼프 의원들 입장에서 봐서는 RINO 기질이 좀 있는 것 같아라는 그러한 이제 눈치를 좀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 이제 정치권에서는 뭐 일단 워싱턴 정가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 발을 들여놓고 나면 그 안에서는 사실은 이제 다 동지가 되기 때문에 그 마가 유권자들이 바라보는 그런 시각하고는 또 달라, 달라서 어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영킴 의원이 영향력이 뭐 상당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점, 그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이제 기회가 사실은 주어진 겁니다. 중국에 대해서 강한 목소리를 내면서 이 한반도 정세에 또 상당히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지금 영킴 의원이 잡은 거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살리면 상당히 주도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입지를 지금 가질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